어, 거대한 역사, 그 우리가 전쟁사라든지 어떤 정치적인 정치사를 중심으로 하는 역사라는 것은 굉장히 거대한 것이죠. 이 거대 담론에서 이제 스베틀라나 알렉시예비치는 개인들의 역사, 감정의 역사 이런 것에 주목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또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현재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과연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고 성찰할 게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작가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드리고요. 그리고 스베틀라나 알렉시예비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생소한 분도 계실 텐데요. 어, 저희가 문학의 숲에서는 어, 체르노빌의 목소리를 몇 년 전에 했습니다. 스베틀라나가 이천십오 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았는데 그러고 나서 노벨문학상을 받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저희 문학의 숲에서도 만난 적이 있는데 한 백, 이게 지금 이번 문학의 숲이 이백사십삼 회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한 백사십오 회인가 그때쯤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그때쯤 했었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도 스베틀라나 알렉시예비치가 어떤 얘기를 했나 싶었더니 역시 전쟁에 비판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둔차 선생님이 이 두 개의 전쟁, 독소 전쟁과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소개를 해 주었고요. 또 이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에 대한 배경 소개를 해 주었습니다. 어, 다른 분들 슬라이드에서 저기 안 보이세요? 제 슬라이드 넘어가는 게? 제 슬라이드 넘어가는 게 안 보이세요? 둔차 선생님 안 보이세요? 네네. 아까 저한테랑 비슷한 증상이 나타났나 보네요. 자, 그러면 스베틀라나 알렉시예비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작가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태어나셨는데요. 이 작가의 작품 세계가 좀 독특합니다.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 하면 저는 보통의 일상적인 삶, 일상적인 삶이 얼마나 흥미롭고 경이로운지 늘 느끼게 됩니다. 인간의 진실은 무수히 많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역사는 사실에만 관심이 있죠. 역사적 관심의 영역에서 감정은 배제됩니다. 감정을 역사에 넣으면 부적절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저는 세상을 작가의 눈으로 보지 역사로서 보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인간들에게 매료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바로 이 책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에서도 역시 어, 작가의 눈으로 이렇게 이제 뭔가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하는 기자로서가 아니라 혹은 역사로서가 아니라 작가의 눈으로 이걸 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작가는 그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제 음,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어, 벨라루스에서 살아갔는데요. 그 아버지가 벨라루스 출신이고 어머니는 우크라이나 출신입니다. 부모님은 학교 선생님이었는데 이분은 어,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기자로서 쭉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라, 기자로 일하는 틈틈이 글을 썼는데요. 이 바로 기자 경험을 살려가지고 구술, 구술을 들려주는 방식으로 글을 쓰게 되는데, 많은 책들이 그 여러 사람들의 구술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인터뷰죠. 인터뷰를 바탕으로 이제 글을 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스베틀라나가 천구백구십일 년에 독일 붕괴 이후에 루카셴코 정권을 비판하면서 이 정권으로부터 미움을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에는 그러니까 이제 비판을 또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막 아주, 아주 열렬하게 비판을 이제 하는 반체제 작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 결과로 이천 년에 독재체제인 벨라루스를 떠나서 파리를 비롯해서 여러 이제 서유럽의 나라에서 서유럽의 도시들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천칠 년에 반체제 작가로서 주목받아서 펜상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살다가 이천십일 년에 다시 벨라루스 민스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지내다가 이천십오 년에 이제 드디어 그 이렇게 아주 대단한 그 상을 받게 되죠. 노벨문학상을 수상하게 되는데, 이때는 어, 루카셴코 정권도 뭐 축하하는 그런 제스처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천이십 년, 몇 년 전이죠. 바로 얼마 안 된 때인데요. 이때 벨라루스에서 시위가 발생하니까, 정부를 비판하는 시위가 발생하니까 시위대를 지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다시 정부 당국에서 이 스베틀라나를 조사를 하게 되죠. 그런 상태에서 도, 조사를 받고 나서 독일로 떠난 상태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귀국을 언제 하겠다 이런 게 나와 있지 않는 상태로 보면은 어, 아무래도 이 정권 하에서 다시 귀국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가 아닌가라고 짐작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까 둔샤에서 말씀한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지금 올해 초에 어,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을 했는데요. 이, 어, 러시아 그리고 러시아를 조력하고 있는 벨라루스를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를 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작가가 분명 저도 생각했거든요. 우크라이나 전쟁의 참상이 지금 여러 매체에다가 굉장히 자주 들려지고 있는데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이월 달부터 이제 시작되어 가지고 전쟁에 대한 얘기가 계속 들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조금 이제 많이 얘기를 듣게 되면 우리가 다 둔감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계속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우리가 비극이라는 것은 어떤 정치나, 정치사나 사회적으로 비극은 개개인들로 보면은 어마어마한 누구 어떤 개별적인 죽음은 어마어마한 건데 이게 뭐 몇백 명, 몇천 명 이렇게 나타나 버리면 그 숫자에 가려져 가지고 개별성의 개별적인 비극들이 참 이렇게 드러나기가 어려운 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전 세계 시민들이 이, 어, 푸틴에 대해서 굉장히 비, 비난을 하고 이 뭐 악마 아니 자기 푸틴에 대해서 거의 이제 살인마 그런 식으로 하지만 또 전범 재판을 해야 된다 이런 말들도 많이 하지만 지금은 어, 이런 비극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어떤 만행도 또 전쟁 중에도 어떤 이제 어떤 그런 그 전쟁 범죄에 준하는 그런 이제 어, 그런 행위들이 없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우리가 상상도 하기 어려, 상상도 다 하기 싫을 만큼 그런 끔찍한 범죄들이 지금 자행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역시 우리의 그 스베틀라나 알렉세이비치가 지금은 이제 칠십삼 세가 되셨어요. 그 이제 이분이 어, 블라드리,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을 가장 원시적이고 시대착오적인 방법으로 구소련을 부활하고, 부활하려고 한다 이러면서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어, 러시아 지식인들이 푸틴의 찬성자들이 침묵하고 있다 이러면서 굉장히 또 동시대의 어떤 지식인들을 또 비판하고 있고요. 전 세계가 푸틴에 대항해서 단결하지 않으면 모두 멸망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삼월달 기사인데요. 그, 그 삼월달에 우리나라 신문에 났던 기사인데 그때 이제 삼월 일일 날 알렉시예비치가 어, 노벨상 수상당, 수, 수상자 등 백육십여 명과 함께 어, 러시아 침공을 비판하는 서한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렇고요. 그 작가가 굉장히 어떤 이제 지금 현재 사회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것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그냥, 그냥 앉아서 전쟁과 평화에 대해서 쓰는 것이, 아, 쓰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 어, 무엇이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자기는 작가는 말하는 거라고 하는 것을 보면 굉장히 어떤 치열한 작가의 책임감, 책무를 느끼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다음. 그리고 이제 이천십오 년 노벨문학상 수상 당시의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그 이분은 어, 체르노빌의 목소리라는 작품이 좀 더 대표적으로 많이 언급이 됐었는데요. 그 어, 이분은 이제 그 체르노빌 참사의 아픔을 추적한 그 이제 그 작품이었죠. 그리고 이제 이분에 대해서 노벨문학상을 수상하면서, 아, 보통 작가에 대해 그 작가는 그 작가의 작품 세계 전체적으로 봐서 노벨문학상을 수상하게 이렇게 수여한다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 비단 한 작품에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스베틀라나 알렉시예비치가 그동안 해오던 작업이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어떤 참사라든지 전쟁 혹은 여러 가지 그 상황, 사회적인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본인의 되게 특별한 방식으로 작품을 써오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래서 노벨위원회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다성음악과도 같은 그의 저술들은 우리 시대와 우리 시대의 고통과 용기를 기록한 기념비들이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어, 지금 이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로 바로 그 어, 독소 전쟁에 대한 얘기, 그 독소 전쟁의 피해자들, 그들에 대한 참전했던 사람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같은 얘기인데 이제 이분의 스타일을 그 collective novel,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를 이렇게 다 이제 이야기들을 어, 어, 오라토리오 같이 모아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이야기들, 여러 가지 이제 화자, 화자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사람들의 그 목소리를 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그 자기가 직접 겪었던 일에 대해서 증언하는 그런 증언 문학이기도 하고, 어떤 이제 아까 말했던 이렇게 여러 목소리들이 말을 하는 그런 이제 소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작가는 그렇게 하면서 자기는 어떤 진실, 어떤 이제 실제적인 삶, 실제적인 삶에 가장 근접한 그런 진실에 어떤 이제 매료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이제 그러한 진실이 자기를 이제 자석처럼 끌어당긴다라고 말을 하죠. 사람들이 어떤 고백하는 이야기, 그런 인간의 목소리를 들리는 그런 장르를 이제 계속 추구하고 써오고 있습니다. 목소리 소설이라고 하고요. 코러스 소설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그 이 책, 아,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가 어떻게 썼나라는 건 둔차께서 또 얘기를 해줬는데요. 이제 이백 명이 넘는 참전했던 여성들을 인터뷰해서 그 이제 이 책을 내게 되었는데요. 아, 그 이게 책의 날개도 써 있지만 천구백팔십삼 년에 집필을 완료했으나 여러 가지 뭐 참전한 영웅들을, 영웅들을 이제 그 찬사를 하지 않고 그들의 아픔과 고뇌에 주목했다는 것 때문에 비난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팔십오 년도에 마침내 출판되게 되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이백만 부 넘게 팔릴 정도로 굉장히 이제 그 인기 있는 그런 책이 되었습니다.
작가가 왜 이 책을 썼나라고 생각을 하면요. 작가는 우리 내면의 현실을, 우리 내면의 감정, 감정의 어떤 그런 현실들을 기억, 기록하고 싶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죠. 그 앞부분에 어, 써 작가의 말을 들어보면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우리를 둘러싼 외부의 현실만이 아니라 우리 우리 내면의 현실에도 관심이 있다. 사건 그 자체보다 사건 속 감정이 더 흥미롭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전쟁에 대한 구체적인 지식이 많은 반면 집사, 아, 아, 이거는 이제 책에서 이렇게 증언하는 어느 커플인데 전쟁에 참여했던 어느 부부의 어떤 이야기인데요. 그, 그 남자가 이렇게 말을 하죠. 자기는 전쟁에 대한 구체적인 지식이 많고 자기 아내는 전쟁에 대한 감정이 더 많다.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 남편 입장에서는 언제나 감정이 사실보다 더 분명하고 강력한 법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대한 역사에서 작은 역사로 인간이 가다할 수 있는, 사람이 가다할 수 있는 작은 역사로 만들려고 이런 책을 어, 쓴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앞부분만 좀 읽어보면요. 어, 나는 거대한 역사를 인간이 가다할 수 있는 작은 역사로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그래야 뭐라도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 음, 하지만 탐색하기, 탐색하기 간단해 보이는 그리 넓지 않은 이 작은 영토, 한 사람의 영혼의 공간이 역사보다 더 난해하다. 더 알아내기가 힘들다. 사람의, 사람은 감정과 어떤 이제, 어떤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실 그 영혼이라는 것은, 마음이라는 것은 거대한 역사적인 사실로만은 다 설명할 수 없는 복잡다단함이 있는 거죠. 그 안에 담긴 진실을 가급적이면 많이 파헤쳐 보려고 작가는, 그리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해 보려고, 또 궁극적으로는 사랑으로 사람을 이해하려고 이런 책을 쓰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역사와 개인사라는 걸 봤을 때요. 역사 속의 개인, 역사 속의 개인들의 삶을 어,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개인들은 또 선택을 하죠. 여기 책에서도 저도 보면서 아, 정말 많은 여성들이, 저는 특히 이제 만 열여섯 살 이렇게 해서 보통 십팔 세 정도는 돼야 그래도 자발적 참전을 좀 이제 어느 정도 십팔 세 넘으면 이렇게 징병이나 모병을 하는데 보니까 십육 세인데 소녀가 열여섯 살밖에 안 되는데 자기가 막 이렇게 속이면서 서류를 꾸미고 또는 나이를 속이면서도 극, 극구적으로 이제 가족이 또 반대하면서 몰래 몰래 집을 나가서라든지 그렇게 해서 전쟁에 참전하는 여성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전 정말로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물론 어 제가 지금 우리 한반도에서도 전쟁이 그렇게 피해를, 전쟁이 끝난 지 이제 꽤 그래도 이제 평화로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 것은 너무 다행인데요. 제가 뭐 그런 시기를 안 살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아무리 전쟁이 뭐 자기 땅에서 벌어지고 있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그렇게 또 나갈 수 있었나. 근데 아까 분차의 설명에서 뭐 이렇게 그 잔혹한 그 이제 독소 전쟁에서 잔혹했던 그 독일군의 만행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분노하고 또 이제 나라를 지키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참여를 했다고는 하지만 하여튼 굉장히 읽으면서도 저는 뭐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읽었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그 커다란 비극 속에 참여한 개인들에서 그 역사에 대해서 어, 지나갔던 역사에 대해서 되게 곱씹어보고 우리들은 그건 대체 무엇이었을까라고 역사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었, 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는 어떻게 기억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어, 과거는 개인사가 됐던 이제 역사라는 그 큰 어떤 어, 집단의 그런 기억이 됐던 그 사람들이 얼마나 어떻게 기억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어, 작가는 이 많은 여성들을, 전쟁에 참전했던 여성들을 인터뷰하면서 그 뭔가가 어, 과거의 사건들이 개인이라는 프리즘을, 그 개인의 마음이라는 프리즘을 통해서 어떻게 통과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어, 이제 많이 생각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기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막 복잡하고 누가 죽고 죽이고 이런 와중에서도 아마도 작가는 그런 이제 소용돌이 치는 그런 과거 속에서 결과적으로 가장 본질적으로 남는 것은 사람만이 아닌가, 가장 여러 기억 중에서 다른 것보다도 평범한 어떤 개인의 삶, 그 사람만이 남는 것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결론을 짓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까도 뭐 어떻게 그렇게들 자발적으로 어지 적극적으로 전쟁에 참여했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그, 어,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자기 목숨은 하나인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목숨은 하나인데 죽음도 이제 불사하면서 전쟁터에 나서게 하는 그런 이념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그리고 이제 그 여기서 참전했던 한 이제, 어, 여성도 그런 말을 하죠. 그 거기 중에서 그 이, 이 여성을 붙잡아서 신문하던 이제 파시스트가 있었어요. 그 파시스트가 이 여성한테 물어보죠. 왜 그렇게 우리가 왜 그런 사람들이냐, 우리에게 이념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알고 싶다. 그러면서 생명이 이념보다 더 소중하지 않냐 하면서 이렇게 막 계속 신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성은 자기는 동의하지 않고 그 생명보다 어떤 이제 자기네가 지켜야 될 수 있는 그런 신념, 이념이 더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죠.
어, 여성성과 전쟁에 대해서 이 책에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찌 보면 여성적인 욕망과 전쟁은 대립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여자들은 어떤 이제 얘기를 할 때도 죽음에 대해서도 어떤 이제 아름다움을 이제 보고 아름다움에 대해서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어떤 소년이, 소년병이 죽은 걸 보았는데 그 소년병이 얼굴이 너무 이제 고운 거죠. 그래서 그 여자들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주목을 하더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전쟁에서 어느 병사는 여기 이제 그림이 대충인데 그 병원에서죠. 병원에서 되게 심하게 부상을 당해서 다쳤던 여자를 이제 좀 구해줬더니 그 여자를 살렸더니 자기가 갖고 있던 분통, 분통을 이제 분통을 이제 선물로 이제 고맙다고 목숨을 살려줘서 고맙다고 분통을 준 거예요. 그래서 갖고 있는 가장 값진 걸로 이제 분통을 줬는데 그 정말 죽음이 난무한, 특히 그런 전쟁 부상에서 목숨을 날 팔다리 잘린 얘기도 엄청 많이 나오죠. 막 팔다리들을 막 잘라서 병원에 어느 한 통에 드럼통 같은 데다가 팔다리 막 모아놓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와중에 그런 중에 그렇게 죽음이 막 난무한 곳에서 분의 향기, 분통을 열었을 때 그 분 향기가 난다는 것, 그런 것들이 또 이제 전쟁에서 어떤 여성들에게 좀 다른 그 분이 뜻하는 게 뭘까? 어떤 삶의 냄새, 분의 향기가 어떤 삶의 향기, 살고 싶은 것, 우리가 이제 아름다움이라든가 청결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이제 지키고 싶은 것은 그게 살고 싶은 욕망이잖아요. 어떤 사람이 뭐, 아, 나는 죽고 싶다, 나는 너무 이제 우울하다 그러면은 막 어떤 이제 아름답고 싶고 뭔가 가꾸고 싶고 그런 욕망들이 좀 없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랬을 때 이 분통 하나가 상기해주는 삶에 대한 욕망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은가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떤 여자들이 어, 그 여성성이 제거되는 과정들이 나오죠. 전쟁에서는. 그러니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긴 머리를 자르는 것 또는 이제 치마를 입지 못하는 것, 뭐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전혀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니죠. 심지어 어떤 여성적인 생리적인 그런 상황도 전혀 이제 존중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어떤 이제 그런 여성성과 전쟁이 대립한다고 보면은, 그럼에도 이제 만약 여성들은 전쟁이 끝나고 그랬을 때 이제 다시 그 사, 어떤 생명과 또는 어떤 삶의 현장으로 더 빨리 돌아갈 수 있는 게 그런 여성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 저는 좀 간단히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찌 보면 이제 전쟁은 증오심을 가져야 전쟁을 승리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상대를, 적군을 증오하는 마음을 가져야 전쟁을 수행할 수 있겠죠. 적에 대해서 적의 개별성을 보고, 적의 개별성을 보고 그들에 대한 어떤 연민이라든지 혹은 나랑 똑같은 인간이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마 전쟁을 수행하기가 어려워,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전쟁에 참전한 여자들은 계속 어, 적에 대해서, 독일군에 대해서 증오하는 법을 배웠는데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어, 끝나고 나니까 이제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했는데 이런 것들이 전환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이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책에 대해서 그래서 그 저는 읽으면서 굉장히 그 정말 많은 여자들이 끝도 없이 반복되는 누가 누구를 죽였고 자기가 어떻게 고난을 받았고 뭐 부상을 당하고 뭐 팔이 잘리고 다리가 잘리고 또는 뭐 이렇게 막 그런 사람들의 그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그런 것들을 읽는 것 자체가 이렇게 읽기만 해도 세월이 흘러서 읽기만 해도 되게 좀 심리적으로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아마 선생님들도 그랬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것들이 참 읽기가 어려운 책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문학의 숲에서 이 책을 읽는 이유는 어쨌거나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진행 중에 있고 아까 둔차도 얘기했지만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그게 더 참 끔찍한 일인데 저 옛날에 이제 시리아 전쟁을 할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국경 없는 의사라는 단체에서 그 당시 어, 시리아 전쟁이 발발했을 당시에도 일을 하고 있었는데 국경 없는 의사 같은 단체는 이제 시리아의 그 전쟁이 발발하니까 이제 거기다가 구호팀을 파견하고 또 이제 그 국경지대에서 또 많이 최대한 하다가 이제 그 시리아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른 곳에서 병원을 하고 하는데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시리아도 굉장히 잘 사는 나라, 우리처럼 좀 선진화된 그런 나라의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 살다가 정치적인 이유로 정치적 정치나 혹은 여러 국가들이 개입했잖아요. 예를 들면 미국이라든지 뭐 그런 이제 어 제국들이 좀 개입이 돼서 전쟁이 발발하니까 시리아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죠. 전쟁이 일단 발발을 하면 그러면은 저희 같은 시민의 입장에서는 시민의 입장에서는 그냥 어느 날 잘 살고 있는데 전쟁이 났어. 전쟁이 나고 자기가 살던 집을 떠나고 피난을 가거나 갈 수 있다면 피난을 가거나 어쨌거나 자기 갖고 있는 집과 재산과 또는 학교 이런 걸 모든 걸 버리고 이제 어딘가로 떠나야 되고 이제 그런 다른 나라로 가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몇 년이고 또 끝을 알 수 없는 상황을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비극적입니까? 그때 시리아가 그렇게 이제 그랬고 지금은 그 이제 어 우크라이나가 현재 진행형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과연 세계 시민들은 뭘 할 수 있을 것인가? 저도 뭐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푸틴에 대해서 우리도 어, 저런 나쁜, 나쁜이 아니죠. 나쁜 정도로는 말을 할 수가 없죠. 어쨌거나 자기의 어떤 정치적 야욕을 위해서 이렇게 뭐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불사하는 그 삶을 파괴하는 것에 대해서 송두리째 파괴하는 것에서 그 아주 그냥 음, 아랑곳하지 않는 그런 정치가에 대해서 우리가 꼭 어, 책임을 질 수 있게 이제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희진 작가, 정희진 어, 여성학자는 여성은 전쟁에 참여하지만 전쟁은 결코 여자 얼굴을 하지 못한다 라고 하고 있고, 그 어, 이현우라는 인문학자는 전쟁은 여자의 인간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뭐 여기 여성들의 그 목소리를 이제 녹여냈지만 결과적으로 전쟁은 비인간적인 얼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여성 남성에 관계없이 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책에 대한 소개를 마쳤고요. 간단히 다음 문학의 숲 안내까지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책이 좀 무거웠던 거로 <laughs> 아무래도 그 이제 무거웠던 거도 다음에는 조금 더 한국 소설로 요즘 우리의 작가 박솔매라는 작가가 있더라고요. 저도 뭐 박솔매 작가는 처음 보는데요. 이 작가의 우리의 사람들이라는 소설집을 이 여름에 맞게 한번 좀 이렇게 가볍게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발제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